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마도 이 방송은 오늘 3월 19일 늦은 오후에 송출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그때까지 헌법재판소가 윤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 일정을 발표하지 않는다면 말입니다. 사실 헌법재판소가 어떤 결론을 내리느냐에 따라 이 나라 미래 세대의 운명은 결정됩니다. 이번 내전은 문자 그대로 나라의 운명을 포퓰리스트의 손에 맡기느냐 여부를 결정하는 체제 전쟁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나는 체제 전쟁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우리 헌법재판관들 가운데 적어도 절반은 나라의 체제를 지키겠다는 사명감을 가지고 있다고 믿습니다. 인용 결정으로 이른바 조기 대선이 벌어져서 권력을 포퓰리스트의 손에 쥐어줄 것인가, 아니면 다시 이 나라를 자유주의 국가로 정돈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을 것인가. 그런데 헌법재판소의 윤 대통령 탄핵심판 선고가 미뤄지자 온갖 예측이 떠돌고 있습니다. 여전히 만장일치의 시간이 걸릴 뿐이지 진보 좌파가 헌법재판소와 법조계를 장악을 한 이상 재판관 전원일치 인용 결정은 아직도 확실하다, 이런 주장이 많습니다. 그래도 불안한지 지금 민주당 의원들부터 느닷없는 단식 퍼레이드를 벌이고 있습니다. 솔직히 이재명의 우는 다 했다는 예측은 이미 오래되었습니다. 그러나 진보 좌파의 단결력은 정말 대단합니다. 솔직히 말해 표현이 좀 그런데 소름이 끼칠 정도입니다. 무너질 듯 무너질 듯 하면서도 그들은 버팁니다. 그게 정의를 위해서도 아닙니다. 제가 보기엔 거대한 이권 커넥션, 즉 카르텔에 불과할 뿐 정말 좌파로서 사회주의적 이념에 경도되어 일생을 불사르는 사람은 아주 드뭅니다. 차라리 그들이 사회주의자라면 내심 제가 존중함이라도 표시하겠습니다. 그러나 이 나라 유사 좌파 카르텔은 그저 빈곤한 철학으로 권력욕만 가득한 정상배에 지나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껏 만나본 이들 중에 존중할 만한 좌파는 정말 손가락으로 셀 정도로 적습니다. 몇 사람 되지 않습니다. 어떻든 지금 우리는 유사 좌파들과 체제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다만 최근 하나 변한 게 있다면 그 유사 좌파들이 이재명의 선창에 따라 자신들이 좌파가 아니라 중도 보수라고 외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며칠 전 조선일보에는 로스쿨에서 헌법을 가르치는 교수들의 견해를 실었습니다. 변호사들도 있고 전직 헌법연구관들도 있습니다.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먼저 인용 의견입니다. 이 정태호 경희대 로스쿨 교수는 대통령이 병력을 동원해서 현행 헌법 질서를 침해했다는 점이 명백하기 때문에 파면을 면하기 어려운 중대한 헌법 위반으로 법리와 상식에 따라 판단한다면 인용 외에 다른 결론은 나올 수가 없다고 말합니다. 이런 분들이 많죠. 비상계엄 선포는 절차적으로나 실체적으로 헌법과 계엄법에 위배된다는 것입니다. 특히 국회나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등 헌법기관을 장악하려 했다는 점이 인정이 된다면 파면을 피하기는 어렵다고 합니다. 윤 대통령은 국회 무력화, 비상입법기구 설치 등을 시도해 새로운 체제를 구축하려고 했다. 이런 주장도 합니다. 헌법 수호 의무가 있는 대통령이 헌법을 파괴하려고 한 것이다. 이 정 교수가 주장하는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비상계엄이 2시간 만에 싱겁게 끝난 것처럼 보이지만 이는 계획이 실패했기 때문이지 위법성이 경미해서가 아니다. 결국 헌재가 이를 중대한 헌법 위반으로 보지 않는다면 향후 대통령들이 정치적 위기에 처했을 때 비상계엄을 남용할 위험성이 커진다고 주장합니다. 계엄이 정치 수단으로 악용될 수 있는 고속도로가 깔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정 교수가 하나를 간과한 게 아닐까요? 바로 그 비상계엄 선포행위는 헌법이 정해놓은, 부여해놓은 대통령의 비상대권이고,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그 요건에 대해서 심사를 할 수 있는 권한은 대통령밖에 없다는 사실 말입니다. 그 사실이 전제가 된다면 지금 정 교수의 모든 주장은 일거에 허물어집니다. 자, 어쨌든 이에 비해 황도수 건국대 로스쿨 교수는 기각 의견을 보였습니다. 윤 대통령 탄핵소추 바로 이유의 핵심은 국헌문란과 계엄법 위반인데 일정 부분 절차적 하자가 있지만 이는 대통령을 파면할 정도로 위법성이 중대하지는 않다는 주장입니다. 남은 것은 이 국회 봉쇄, 정치인 체포 등 국헌문란이 있었는지 여부인데 황 교수는 그런 사실이 있었다는 데는 부정적입니다. 한편 황 교수는 헌법재판소가 윤 대통령 탄핵심판 변론을 진행하면서 증인신문 시간을 90분으로 제한을 했고 증인들이 부인한 검찰 조서를 증거로 채택하기도 했다는 점을 지적합니다. 증인이나 증거조사가 부실하게 이루어진 것으로 인용 결정을 하기에는 심리 미진에 속한다는 의견입니다. 절차적 정당성이 훼손됐다는 것이죠. 특히 윤 대통령 측이 부정선거 의혹과 관련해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서부감정을 헌법재판소 재판부에 세 차례나 신청을 했는데 납득할 만한 사유도 없이 모두 기각했다는 점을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증을 형성할 증거가 부족하니까 국가문란 혐의와 관련해서 법률과 헌법 위반이 있었는지 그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를 판단할 수 없는 상태라고 주장합니다. 심리 미진이라는 것이죠. 이처럼 대통령의 탄핵 여부를 판단할 증거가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재판관이 여러 명이 있을 것이니 기각 결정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황 교수는 헌법재판소가 변론이 종결된 지 20일이 다 돼가는데도 선고기일조차 잡지 못하는 것은 바로 증거 부족 때문이라고 추측합니다. 전반적으로 심리가 부실하게 진행된 탓에 재판관들 사이 추가 변론이나 증거조사 등을 놓고 진통이 생겼을 것이라는 추정입니다. 황 교수는 이런 상황이 계속될 경우에 윤 대통령에 대한 선고는 문형배 헌재소장 권한대행과 이미선 재판관이 임기가 끝나는 다음 달 18일 이후로 늦춰질 수도 있다는 예상도 내놨습니다. 선고 관련 재판관들이 의견이 좁혀지지 않는다면 문 대행 입장에서는 선고를 서둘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 경우에 인용 결정이 나오지 못하면 이른바 진보 좌파의 모든 비난이 문형배 자신에게 향할 것을 본인이 더 잘 알기 때문입니다. 한편 황 교수는 국회 측이 윤 대통령의 탄핵 소추서에서 내란죄를 뺀 점을 문제 삼아 각하를 주장하는 의견이 있을 것으로 예측을 했습니다. 탄핵 소추서 내용이 바뀌었다면 다시 국회 의결을 거쳤어야 하는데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탄핵 소추 자체가 적법하지 않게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사유로 이번 윤 대통령 탄핵 심판을 각하해야 한다는 의견은 아주 의외로 많습니다. 올해 초만 하더라도 제가 방송에서 각하 의견을 말했을 때 저를 멀뚱한 눈으로 쳐다보는 이들이 꽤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다릅니다. 국민의힘 의원들 역시 지금은 각하 의견이 대세가 됐습니다. 내란죄를 뺏겠다고 했을 때 헌재는 심리 중단을 했어야 했다. 그런 주장입니다. 이호선 국민대 법과대학장은 조선일보에 각하 의견을 썼습니다. 그의 주장은 아주 명쾌합니다. 여러 정치적 논쟁을 차치하고 오로지 법리적으로만 보면 윤석열대통령 탄핵 심판은 만장일치로 각하될 것으로 본다. 그 첫 번째 이유는 역시 헌법재판소는 국회 측의 탄핵소추 이후에서 내란죄를 빼겠다고 했을 때 심리를 중단해야 했다는 것입니다. 내란죄를 처리하는 것은 탄핵 심판의 사실관계 대부분을 지우는 것이고 국회의원들이 표결권을 침해한 것이기 때문이라는 주장입니다. 이 교수는 심리 과정에서도 윤 대통령 측의 방어권은 심대하게 침해됐다고 주장을 합니다. 헌법재판소법은 진행 중인 수사 재판 기록은 요구하지 못하도록 규정을 하고 있는데 이게 32조죠.
이런 규정이 있는데도 헌법재판소는 검찰과 경찰, 공수처의 내란죄 수사 기록을 탄핵심판 증거로 채택을 했습니다. 저는 아직도 이런 결정을 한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을 정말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 결정을 했을까? 재판이 확정되지도 않은 수사 기록을 증거로 채택해서 예단을 갖고 사실관계를 규명하는 것부터가 대통령 측의 방어권을 보장하지 않은 것이라는 주장입니다. 가령 탄핵소추 안에 뇌물죄가 있다면 그 뇌물죄에 대해서 적어도 1심이 어느 정도 끝나 사실관계가 어느 정도 확인이 됐을 경우에 한해서 그 수사 기록을 증거로 채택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재판 중에 피소추인 측의 증인신문 시간을 한 명당 각각 45분으로 제한한 것도 문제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제가 얘기를 했죠. 심판정 안에 초시계를 가져다 놓은 이런 법정이 어디에 있느냐? 말이 되지 않습니다. 춘천지검장이 한 얘기죠. 일제 법정에서도 안중근 의사에 대해서 충분한 발언권을 주었다. 충분히 경청을 했다. 이 신문권을 제한하고 발언권을 제한하는 것은 바로 방어권을 제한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이 교수는 재판부 구성이 공정하지 못하다는 점을 들었습니다. 제가 자주 이 방송에서 드린 얘기죠. 이미선은 친동생의 민변산하 윤석열 퇴진특별위원회 부위원장입니다. 특히 지난번에 기피 신청까지 됐던 정계선은 남편이 국회 측 대리인인 김희수 변호사와 함께 근무를 합니다. 같은 법무법인에 있습니다. 공정성을 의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도 헌법재판소는 기피 신청은 기각하고 그리고 회피를 해야 한다는 윤 대통령 측 변호인의 의견서는 아주 묵살을 해버렸습니다. 이 교수는 국민통합 측면에서도 각하 결정이 가장 낫다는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인용이나 기각 모두 엄청난 사회적 분열을 불러올 것이라는 주장입니다. 어떻든 야당은 지금 최상목 권한대행 압박에 모든 것을 걸었다는 태도입니다. 어제 뉴스를 보니까 정말 기가 막히더군요. 언론사 뉴스 제목이 이렇습니다. 최상목에게 마은혁을 내일까지 임명하라는 최후 통첩을 보냈다. 문자 그대로 민주당은 지금 할 수 있는 일은 모두 다 하고 있습니다. 박찬대 원내대표는 18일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을 향해 말씀드린 대로 최후 통첩을 보냈습니다. 왜일까요? 그만큼 헌법재판소 평의 과정에서 세가 불리해졌다는 의미입니다. 19일까지 마은혁을 임명하지 않으면 최후수단으로 20일 열릴 국회 본회의에 앞서 최상목 대통령 권한대행 탄핵소추안 발의를 하겠다고 시사한 것입니다.
일종의 정치적 협박이라고 할까요? 만약 민주당이 최상목에 대한 탄핵소추안을 발의하면 윤석열 정권 들어 민주당이 발의한 30번째 탄핵소추안이 됩니다. 결국 박찬대의 엄포는 헌법재판소의 윤석열 대통령 탄핵심판 선고가 당에서 예상했던 것보다 늦어지자 마은혁 임명을 통해 파면 선고를 이끌어내겠다는 의도로 보입니다. 박찬대는 18일 당 원내대책회의에서 최상목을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헌법재판소가 마은혁 후보자를 임명하라는 결정을 내린 지가 오늘로 19일째다. 자신은 헌재 결정을 따르지 않으면서 헌법 수호의 막중한 책무 때문에 명태균 특검을 거부한다는 해괴한 말을 늘어놓는 것이 정상이냐. 그 뒤에 예의 위협의 멘트를 날린 것입니다. 이렇습니다. 헌정질서를 유린한 최상목 대행의 책임을 더 이상 묵과하기 어렵다. 참을 만큼 참았다. 자, 그러자 민주당 원내지도부 관계자는 최상목이 마은혁을 계속 임명하지 않을 경우에 20일 탄핵안을 발의할 수 있다는 의미라고 부연 설명했습니다. 회의 후에 강유정 원내대변인이 한 말이 또 이렇습니다. 박찬대 원내대표가 최종 시한을 준 것으로 보면 된다. 최상목에 대한 탄핵과 관련해서는 당내에서도 협의를 해보겠다. 원내대변인이 더 협의를 해보겠다 할 정도로 사실 줄탄핵에 대한 역풍 우려는 여전합니다. 결국 민주당이 최상목 권한대행 탄핵에는 신중한 태도를 보일 수밖에 없는 이유입니다. 그래도 당 지도부가 최상목 탄핵안 발의 가능성을 다시 공개적으로 언급을 한 건 헌재 윤 대통령 탄핵 심판이 늦춰지면서 재판관의 공기가 이 탄핵소추안 인용에 부정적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당 원내 지도부는 생각했던 시점보다 윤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가 일주일 이상 늦어지고 있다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은혁을 서둘러 임명해서 수적으로라도 탄핵 인용을 밀어붙여야 한다. 가령 5대3으로 되어 있다면 마은혁이 들어가서 변론 경신만 할 경우에 곧장 6대3이 돼서 탄핵안이 인용이 될 수 있겠죠. 민주당은 최상목 권한대행 탄핵안은 언제든 발의할 수 있도록 미리 준비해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당 안팎에서는 실제 최상목 탄핵 의결 절차를 밟기는 어려울 것이라는 관측이 의외로 많습니다. 언론에 나온 당 지도부 한 의원의 말이 이렇습니다. 탄핵안 발의 가능성 언급은 사실상 협박용이다. 탄핵안을 발의만 하고 본회의에는 안 올릴 수도 있다. 민주당은 오늘 19일 의총에서 바로 이 문제를 다룬다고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떻든 이 민주당 지도부는 헌재를 향한 직접적인 압박 수위를 높였습니다. 이재명은 이틀 전 페이스북에 헌재 신속 선고해야 이런 제목의 글까지 올리며 스스로 초조함을 드러냈습니다.
헌재의 선고가 납득할 만한 이유 없이 지연되며 많은 국민이 잠들지 못하고 있다. 글쎄요, 이 헌법재판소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탄핵심판 선고를 늦춘다고 해서 많은 국민이 잠들지 못하고 있다는 근거는 어디 있습니까? 하긴 잠들지 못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바로 관저 앞에서 윤 대통령을 응원했던 그런 열렬 우리 국민들입니다. 이재명은 그러면서 이런 말도 보탰습니다. 대통령 탄핵 최우선 심리를 말하던 헌법재판소가 박성재 법무부 장관 탄핵 심판 등 다른 사건 심리까지 시작하며 선고를 지연하는 것은 이해가 되지 않는다. 이재명은 18일 오후에 광주를 찾아서도 헌재 선고를 독촉했습니다. 헌재가 헌법소의 대한민국 최고기관으로서 이 혼란을 최대한 신속하게 종결지어야 한다. 한 말씀만 드리죠. 저는 요즘 정치인들을 보면서 시장의 썩은 과일과 아주 썩기 쉬운 과일을 생각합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썩은 과일, 그런 존재는 아닐까, 혹은 썩기 쉬운 과일 같은 존재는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치인을 늘 의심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특히 달콤한 말을 하는 뱀의 혀를 가진 정치인 말입니다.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